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국 씨비에스와의 취임 백 일 인터뷰에서 이 북한이 장거리 미사일을 개발하도록 놔두지 않겠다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얘기 먼저 들어보고 오시겠습니다.
If he does a nuclear test, I will not be happy. And I can tell you also, I don't believe that the president of China, who is a very respected man, will be happy either.
Not happy mean military action?
I don't know. I mean, we'll see.
네, 그러면서 이 김정은에 대해서는 영리하다는 평가를 내리기도 했는데요. 그 얘기도 역시 들어보고 오시겠습니다.
A lot of people, I'm sure, tried to take that power away, whether it was his uncle or anybody else. And he was able to do it. So obviously, he's a pretty smart cookie.
네, 스마트 쿠키, 이렇게 영리한 녀석이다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어떻게 보시나요, 저 표현에 대해서는?
아, 아마도 이제 어쨌든 김정은에 대해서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영리하다.
네.
나이가 어린 데 비해서 여러 사람들이 자신의 권력을 빼앗으려고 했는데 잘 버텨냈다. 굉장히 영리한 녀석이다. 물론 녀석이라는 표현을 쓰기는 했지만은 분명히 북한 그 김정은은 제대로 그 파트너로서도 그러니까 무시하지 않고 제대로 우리가 국제사회에서도 중요 관계를 가져와야 된다. 그러니까 무시하지 않고 오히려 좀 인정하는 듯한 발언을 보이기도 한 겁니다.
김정은이 이제 핵실험을 하면 이제 뭐 기분이 나쁘겠느냐 했더니 뭐 썩 좋지는 않겠죠. 그러면서 이게 군사적인 행동을 할 것이냐 선제 타격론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글쎄요, 두고 봅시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죠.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 그러니까 두 번째 두고 봅시다 얘기는 그동안의 트럼프 대통령의 그 표현 방법은 아니죠.
예.
거기에서 바로 직격탄을 뭔가 날릴
네.
네.
텐데 그런 거 아닌 그 그런 걸 보면 약간은 김정은에 대해서 좀 뭔가 신중해졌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음.
왜 그러냐면 사실 후보 시절에는 뭐 미쳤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다가 최근에 와서 갑자기 뭐 영리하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쓰는 거 보면 그 뭔가 여하튼 본인 생각이 좀 변했다. 이 변한 거는 왜냐 한 번 변한 거는 그 다음에 또 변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런 점으로 본다면 사실 그 미국 그 국내에서도 여러 언론들에서 지적을 받고 있지만 마치 무슨 본인이 원래 부동산 거래 뭐 이런 거로 성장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외교 문제나 국방 문제를 안보 문제를 무슨 부동산 거래하듯이 생각하고 있는 것 아닌가
네.
음.
이런 우려가 듭니다.
네, 지난주에는 이제 사드 비용을 한국이 부담해야 된다. 갑자기 이 말을 해가지고 논란이 됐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우리 김관진 안보실장과 미국 국가안보보좌관 말이 달라가지고 지금 좀 논란이 되잖아요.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십억 불 지불해야 된다 그 일 이후에 바로 김관진 국가안보실장과 지금 맥매스터 그 미국 국가안보보좌관이 통화를 했는데 어제만 해도요, 김관진 실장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사드 전개 및 운영 유지 비용 미국이 부담한다는 양국 간 합의 내용 제가 확인했다. 문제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바로 맥매스터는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재협상이 있기 전까지 기존 협정은 유, 유효하다는 뜻이다.
네.
두 사람이 같이 통화를 했는데 서로 지금 강조하는 점이 다릅니다. 우리는 기존 협상된 거 문제 없다, 그대로 간다라는 건데 여기는 지금 미국에서는 재협상 가능성을 내비치면서 뭔가 동상이몽이 아니냐, 같은 통화를 했는데 왜 이렇게 말이 다르냐 이런 해석들이 나왔는데 다시 한번 이제 청와대 측에서 오늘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우리가 검찰의 공소장을 봐도 피고인과 뭐 공소를 제기한 쪽의 얘기가 다른 것처럼 같은 전화통화 내용, 어쨌든 번역문을 보고 읽었을 텐데 두 사람의 생각이 다른 걸까요?
네.
아니면 완전히 한 사람이 해석을 잘못한 걸까요?
현 시점에서는 해석은 똑같죠. 현 시점에서는.
현 시점에.
예, 현 시점에서는 어쨌건 지금 재협상을 하기 뭐 한다 안 한다 뭐 결정은 안 됐지만 재협상 있기 전까지 지금 기존의 합의가 유효하다. 그리고 사실상 재협상을 해도 기존의 합의를 뒤엎긴 힘듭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발언을 해놓은 이상 아까 맥매스터 백악관 그 국가안보 보좌관 입장에서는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해놨는데 재협상 여지를 전혀 남겨놓지 않고 그냥 아 원래 기존 입장대로 한국 입장이 맞습니다라고 하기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일 겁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재협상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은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저렇게 발언을 해놓은 것을 아예 무시하고 그냥 한국 입장을 손을 들어줄 수도 없는 노릇이다 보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은 양자가 생각이 동일한데 나중에 바뀔 수도 있다는 여지 정도는 남겨놓지 않으면 이거는 뭐 사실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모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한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는 양자가 거의 비슷하게 인식하고 있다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아니 예를 들어서 맥마스터 보좌관이 그래도 현역 군인 아닙니까?
예.
거기에 현역 군인인데 며칠 전 어제와 그저께 두 번에 걸쳐서 대통령이 얘기한 거를 곧바로 뒤집어 버릴 수는 없단
네.
예.
말이죠. 그런 점에서 본다면 대통령이 얘기한 걸 인정하는 듯 하면서 자기 나름대로 해석을 한 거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말씀하셨듯이 현재 합의문에 미국이 부담한다고 돼 있어요.
네.
예.
그렇죠. 재협상? 재협상은 미국 국방부가 그랬어요. 트럼프 대통령 백악관으로부터 재협상 여부에 대해서 들은 게 없다 그랬어요. 그럼 재협상이라는 건 시작한다 만다 결정도 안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재협상하기 전까지 현재가 유효하다 그러면 현재는 국방부로서는 재협상 여부에 대해서 들은 것도 없기 때문에 현재 그냥 합의문이 유효하다.
네.
이거하고 큰 차이가 없다 이렇게 봅니다.
네. 어쨌든 재협상할 수도 있다. 이런 여지를 남긴 맥매스터 보좌관의 얘기 들어보고 오시겠습니다.
Relationship on THAAD, on our defense relationship going forward, will be renegotiated as it's going to be with all of our allies, because what the, what the president has said is he will prioritize American citizens' security and interests.
그러니까 미국의 안전과 그거를 위해서 사드를 들여온 건 좋다 이겁니다. 그럼 돈을 왜 우리 보고 내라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재협상하겠다고. 한국이 요구해서 지금 사드 배치를 한 것이니까 한국이 그거에 대해서 응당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 이게 지금까지 얘기한 맥락이거든요. 저는 이제 해석은 엇갈린다고 얘기는 할 수 있지만 객관적인 상황을 조금 판, 두고 좀 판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우리나라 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거꾸로 뭔가 협상을 할 때 이거 재협상하겠습니다. 이거 문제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국방부 장관이나 외교부 장관이 아니다. 기존은 우리가 합의한 대로 그냥 지킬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 누구 말을 더 신뢰합니까, 우리는?
대통령의 말을 더 신뢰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당연한 얘기인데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맥매스터도 역시 똑같은 얘기를 사실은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지금은 유효하지만 재협상하면 이렇게 할 것이다. 뭐 재협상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재협상도 안 하고 그냥 유효한 것처럼 얘기를 하는 것은 너무 우리 입장에서 해석하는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했던 아까 네 글자가 저는 싹 귀에 들어오는데요. 체스 게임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지금 미국은 체스 게임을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북한 갖다 놓고 북한을 그 저 북한 미사일을 방어하기 위한 사드 시스템, 사드 배치를 갖다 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한국 너네들은 어떡할 거야? 한미 에프티에이는 또 어떡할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체스판에 체스 옮기듯이 이쪽으로 옮길까 이쪽으로 옮길까 지금 미국은 그걸 가지고 고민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는 이쪽으로 옮길지 이쪽으로 옮길지는 모르지만 지금 안 옮겼으니까 우린 절대 그거 체스 안, 옮, 안 옮길 거야, 말 안 옮길 거야 얘기하지만 미국은 옮길 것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이걸 우리 입장에서 너무 과도하게 해석해버리면 제가 볼 땐 또 뒤통수 맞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그것까지 염두에 두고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되는 게 더 중요하겠죠.
네.
예.
그렇죠. 아니 준비해야 된다는 데 대해서 제가 부정하는 게 아닌데 지금까지 백 일 됐어요. 트럼프 대통령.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동안 공약한 거 있죠. 자, 대만 관계 어찌고 하겠다. 그래서 차이잉원 총통하고 뭐 통화도 하고 그러더니
네.
예.
요즘엔 전화도 안 받아요. 아예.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다음에 환율 조작국 중국 지정하겠다. 그 지정 안 했어요.
예.
어, 달랐죠? 자, 그다음에 멕시코하고 뭐 그 장벽 쌓겠다고 그러고 그 장벽 쌓는 비용 멕시코한테 부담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멕시코가 웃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지금 또 그것도 없, 없었던 게 돼버렸어요.
예.
네.
그다음에 이민협정 국내 법원에서 지금 다 부정돼가지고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까지 했던 공약 중에 제대로 실현되고 있는 게 없고 본인도 말을 전부 다 바꾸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좀 두고 보자고.
예.
네, 지금 트럼프는 이 한국이 방위 비용에 대해 무임승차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쪽에서는 할 말이 있는 게 지금 한국이 미국 무이, 무구, 무기 수입국 일 위라면서요.
그러니까요.
네.
방위사업청 이천육 년에 만들어졌는데요. 그 이후로 이제 한국이 도입한 미국산 무기만요.
네.
총 삼십육조 원이 넘습니다.
이천육 년에 방사청에 개청했으니까 한 십 년 잡으면 일 년에 삼조 육천씩 우리가 무기를 사주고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 세계에서도 우리가 거의 지금 미국 무기 수입국 일 위인데 항상 트럼프 대통령은 대선 과정부터 아니 한국에는 뭐 엘지나 삼성이나 좋은 기업도 많고 하는데 왜 방위비는 하나도 안 내느냐 이런 식으로 계속 잘못된 정보를 주입시키고 있는데 우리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 주한 미 대사도요. 아직도 지금 선임이 안 되고 있고요.
네.
뭔가 우리 한국 측의 이익과 입장을 좀 설명할 그런 창구가 좀 없는 게 아닌가 지금 이런 좀 걱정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다 알 거예요. 아니 그 저 소파 협정에 따라서 우리가 방위비 분담금을 내잖아요.
그럼요.
네.
예.
그 방위비 분담금이 한국에 이조 정도 돼요. 근데 우리가 부담하고 있는 게 구천사백억 내지 구천오백억 정도 부담을 하고 있거든요.
예. 일조. 예.
거의 절반 가까운 돈을 우리가 부담하고 있어요.
네.
이거는 사실은 미군이 전 세계에 나가 있는데 다른 나라에서 부담하는 것보다 한국이 부담하는 게 훨씬 더 커요.
그렇죠.
어? 그렇잖아요.
예.
예를 들어서 나토 같은 데 지금 저 미국 주둔하고 있는데 그 나토는 우리보다 훨씬 적은 비율을 내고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 저는 뭐 트럼프 대통령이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거 모르겠습니까? 그러면서도 무임승차 얘기 계속 하는 거는 내년부터 방위비 분담금 협상을 또 시작하거든요.
네.
시작하니까 거기서 조금 더 유리하게 하겠다 뭐 이런 거라고 봐야죠.
우리가 아직 리더십이 공백 상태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던져놓고 뭔가 다른 입속을 챙기려는 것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예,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 하는 걸 보면요. 대외 정책, 특히 외교 정책이나 군사 정책 하는, 취하는 걸 보면은 압도적 군사적 우위를 이용해서 경제적 이익을 관철한다. 이 맥락으로 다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국의 경우에는 역의 어떤 그 방식을 동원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환율 조작국 지정 안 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중국한테 압박했잖아요. 북한 너희들이 적극적으로 압박해. 그러니까 중국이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모습을 지금 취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뭔가 고리로 해서 지금 미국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토 같은 경우에도 똑같습니다. 나토 방위비 분담금 더 올려라고 지금 압박을 넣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적극적으로 지금 군사 문제에 대해서 미국이 개입하는 모습 보이는데 거기에도 제가 볼 때는 보호무역주의라든가 이런 경제적 이익이 들어가 있을 거라고 보고요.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도 역시 사드 배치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경제적 이익을 관철하고, 관철하고 단순히 방위비 분담금 뭐 이거 일조 원 더 분담해라 이런 문제가 아니라 지금 한미 에프티에이 같은 경우에는 그거 한 다섯 배 이상의 어떤 손실을 보고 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런 것처럼 경제적 문제에 있어서 더 많은 이익을 취하겠다고 하는 전략을 숨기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는 사실 이런 문제에 있어서 국방이나 이런 문제를 그냥 아 무기 배치에 관한 문제 이렇게 인식하면 안 되고 경제적인 문제, 외교적인 문제, 문화 모든 문제까지 다 광범위하게 포괄해서 인식하고 그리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이 체계적인 계획이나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할 필요가 있다는 걸 이번 사례가 보여준다고 저는 생각해요.
맞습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선 후보들의 사드 배치에 대한 의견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지 먼저 문재인 후보와 안철수 후보의 의견부터 들어보고 오시겠습니다.
아직 사드 배치 결정 끝난 게 아니다. 새 정부가 결정한다. 국회 비준동의도 거쳐야 한다. 이렇게 해야 트럼프 대통령도 돈 요구를 할 수 없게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저는 한미 간 사드 배치 합의 존중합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한미 간 약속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저는 국익에 기반한 당당한 외교로 동맹도 지켜내고 안보도 지켜내고 평화도 지켜내겠습니다. 안철수! 안철수!
네, 두 사람의 얘기가 조금 달라 보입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는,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계속 당론으로 정해왔던 것이 사드 동의안 국회 비준을 거쳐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주장을 계속하고 있는데 이제 안철수 후보의 경우는 미국과 한국의 어떤 국가 간의 합의니까 지켜져야 해서 국익도 지켜내고 안보도 지켜내겠다라고 안철수 후보가 얘기는 하는데 구체적으로 그러면은 트럼프 대통령과 어떻게 하겠다는 것인지 좀 구체적인 실천 방안에 대해서는 지금 정확하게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구체적인 실천 방안에 대해서는 홍준표 후보가 얘기를 했습니다.
네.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사업가인 트럼프한테 우리 너그 중동에서 오는 세일가스, 그 가스를 미국에 남아도는 세일가스로 수입해 주겠다. 이렇게 하면 그 한미 에프티에이 문제하고 사드 배치 문제하고 일거에 해결가 되는, 해결되는 겁니다. 내가 집권하면 그래 하려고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칼빈슨호 함상에 올라가 가지고 불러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을 <laughs> 칼빈슨호 그 항공모함 위에 올라가서 앉아서 독대를 해서 저 문제를 해결하겠다.
종전협상 뭐 할 때 주로 그런 모습 보이잖아요. 근데 저는 약간 좀 사실관계가 잘못되지 않았나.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요, 미국은 셰일가스 지금 외부에 수출하지 못하도록 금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에서 중동에서 수입하는 어떤 그 원유라든가 이런 것들의 양이 대폭 줄어서 미국이 중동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전략적 가치가 많이 떨어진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다른 나라에 수출하는 문제는 또 전혀 달라요. 그러니까 미국 내 셰일가스가 본격적으로 생산이 되면서 미국 내 어떤 그 기름값이 한 절반 이하로 뚝 떨어져서 미국 경제 활성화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셰일가스를 수출하는 문제는 굉장히 전략적이고 안보의 문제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아직 금지하고 있는데 그걸 과연 미국이 풀어줄지.
그러니까 우리가 중동으로부터 수입하는 기름을 좀 줄이고
네.
네.
미국으로부터 가스를 수입해서 미국 너희들한테 이, 그 이익을 줄 테니까 사드 문제, 에프티에이 문제 거론하지 마라. 이렇게 담판을 짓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두 개 사안이 별개의 문제인데 어찌됐든 미국이 우리한테 수출을 하게 되면 우리가 또 다른 데 중동에 있는 거 수입할 때도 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복잡 미묘한 문제인데 굉장히
네. 네.
네.
명쾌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주요 후보 중 심상정 후보 같은 경우 사드에 대해서 반대 의견 아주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얘기 들어보고 오시겠습니다.
트럼프는 꼭 무기중개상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드가 미끼 상품이 아닌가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계속 비용 이야기할 거면 우리 사드, 이 사드 도로 가져가라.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laughs> 사드 도로 가져가라. 이렇게 확실히 후보마다 성격이 딱 달라지네.
네. 그러니까 사실 심상정 후보는 뭐 애시당초 처음부터 사드 배치에 대해서 그 확실한 반대 의사를 표명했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저런 태도를 취하면 가뜩이나 반대하고 있는데 지금 돈까지 내라는 거야. 그럼 가져가. 약간 이런 이제 스탠스를 취하고 계신 거고요. 문재인 후보는 소위 말하는 그 전략적 모호성이라는 관점에서 그러니까 나중에 어쨌건 차기 정부에서 무언가를 결정하겠다라고 했는데 사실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의 이 사드 비용과 관련된 발언이 좀 우리나라 정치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와 심상정 후보에게 조금 유리한 상황을 조성해 주는 것, 그러니까 뭐 트럼프 전, 트럼프 대통령이 의도하진 않았겠지만 사드에 대해서 국민들이 반대하거나 지금 무언가 좀 더 신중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는 분들에게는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분명히 기름을 부은 꼴이 좀 된 것 같고요.
네.
사실 그래서 안철수 후보가 저는 좀 더 구체적인 얘기를 해줬으면 했는데 아까 보니까 그냥 원론적인 얘기에 그치는 것. 그러니까 지금 보수 후보들이 어찌 보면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좀 어렵다고 해야 될까요? 이게 이, 이 부분을 제대로 정리하고 나가지 않으면 사실 득표에 도움이 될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그러나 이미 분명하게 팩트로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건 사드는 양측이 비용 부담을 미국이 하기로 합의를 한 거 사실이고, 그렇죠?
네.
사실이고, 그다음에 사드 배치가 지금 상주에 와 있는 건 사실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걸 뒤집으려면 이제 미국이 자, 재협상하자 이렇게 나와서 재협상에 우리가 동의해야 그걸 뒤집고 재협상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다음에 내년부터 뭐 방위비, 방위비 분담 협상도 거기서 뭐 미국이 얼마를 더 해달라 그러면 그, 그 다음부터 이제 협상에 들어가는 거니까 현재 이 시점에서 얘기하면 합의가 됐고 배치가 됐다.
예.
여기까지는 사실입니다.
자, 유승민 후보.
저희 같이 있는 우리도 생각이 좀 다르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전 대선 후보들도 이렇게 생각이 다른 게 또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왜냐하면 미국이 하나의 색깔만 우리가 얘기하고 있으면 그냥 그것만 생각할 것 같잖아요.
네.
근데 대선 기간 동안에 여러 후보들이 좀 다른 색깔의 얘기들을 내주고 그거의 지지율이 어느 정도 반영이 돼주면 아, 미국도 무시할 수 없을 거야.
네.
진짜 가져가라는 거 아니야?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우리 이제 그 나이 들면 생각이 좀 복잡해진다고 장년층 이상 세대는 아무래도 한미동맹의 중요성을 조금 더 인식하고 있는데 젊은 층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자존감이나 이런 게 훨씬 더 사실 중요하거든요.
음.
그런 면에서 심상정 후보의 얘기가 사실 젊은 층한테는 소구력을 가질 수 있는 얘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자, 유승민 후보는 처음부터 미국이 불신하고 한미동맹 등에 평소에 아무 철학이 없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이 문제 풀기가 더 어려워진다라고 하면서 자기 지지를 호소하면서 사드에 대한 입장을 밝혔고, 홍준표 후보는 오늘 제주에 가서 이 트럼프 대통령에 관련된 이 사드 배치 비용 논란과 관련해서 좌파 선동이다, 이렇게 또 주장을 했습니다. 자, 앞으로 이 사드 문제에 관련된 소식은 들어오는 대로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이게 군사적인 행동을 할 것이냐 선제 타격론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글쎄요, 두고 봅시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죠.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 그러니까 두 번째 두고 봅시다 얘기는 그동안의 트럼프 대통령의 그 표현 방법은 아니죠.
예.
거기에서 바로 직격탄을 뭔가 날릴
네.
네.
텐데 그런 거 아닌 그 그런 걸 보면 약간은 김정은에 대해서 좀 뭔가 신중해졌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음.
왜 그러냐면 사실 후보 시절에는 뭐 미쳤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다가 최근에 와서 갑자기 뭐 영리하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쓰는 거 보면 그 뭔가 여하튼 본인 생각이 좀 변했다. 이 변한 거는 왜냐 한 번 변한 거는 그 다음에 또 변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런 점으로 본다면 사실 그 미국 그 국내에서도 여러 언론들에서 지적을 받고 있지만 마치 무슨 본인이 원래 부동산 거래 뭐 이런 거로 성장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외교 문제나 국방 문제를, 안보 문제를 무슨 부동산 거래하듯이 생각하고 있는 것 아닌가
네.
음.
이런 우려가 듭니다.
네, 지난주에는 이제 사드 비용을 한국이 부담해야 된다. 갑자기 이 말을 해가지고 논란이 됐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우리 김관진 안보실장과 미국 국가안보보좌관 말이 달라가지고 지금 좀 논란이 되잖아요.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십억 불 지불해야 된다 그 일 이후에 바로 김관진 국가안보실장과 지금 맥매스터 그 미국 국가안보보좌관이 통화를 했는데 어제만 해도요, 김관진 실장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사드 전개 및 운영 유지 비용 미국이 부담한다는 양국 간 합의 내용 제가 확인했다.
바뀔 수도 있다는 여지 정도는 남겨놓지 않으면 이거는 뭐 사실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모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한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는 양자가 거의 비슷하게 인식하고 있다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아니 예를 들어서 맥마스터 보좌관이 그래도 현역 군인 아닙니까?
예.
거기에 현역 군인인데 며칠 전 어제와 그저께 두 번에 걸쳐서 대통령이 얘기한 거를 곧바로 뒤집어 버릴 수는 없단
네.
예.
말이죠. 그런 점에서 본다면 대통령이 얘기한 걸 인정하는 듯 하면서 자기 나름대로 해석을 한 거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말씀하셨듯이 현재 합의문에 미국이 부담한다고 돼 있어요.
네, 네.
예.
그렇죠. 재협상? 재협상은 미국 국방부가 그랬어요. 트럼프 대통령 백악관으로부터 재협상 여부에 대해서 들은 게 없다 그랬어요. 그럼 재협상이라는 건 시작한다 만다 결정도 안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재협상하기 전까지 현재가 유효하다 그러면 현재는 국방부로서는 재협상 여부에 대해서 들은 것도 없기 때문에 현재 그냥 합의문이 유효하다.
네.
이거하고 큰 차이가 없다 이렇게 봅니다.
네. 어쨌든 재협상할 수도 있다. 이런 여지를 남긴 맥매스터 보좌관의 얘기 들어보고 오시겠습니다.
Relationship on THAAD, on our defense relationship going forward, will be renegotiated as it's going to be with all of our allies, because what the, what the president has said is he will prioritize American citizens' security and interests.
그 미국의 안전과 그거를 위해서 사드를 들여온 건 좋다 이겁니다. 그럼 돈을 왜 우리 보고 내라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국 씨비에스와의 취임 백 일 인터뷰에서 이 북한이 장거리 미사일을 개발하도록 놔두지 않겠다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얘기 먼저 들어보고 오시겠습니다.
If he does a nuclear test, I will not be happy. And I can tell you also, I don't believe that the president of China, who is a very respected man, will be happy either.
Not happy mean military action?
I don't know. I mean, we'll see.
네, 그러면서 이 김정은에 대해서는 영리하다는 평가를 내리기도 했는데요. 그 얘기도 역시 들어보고 오시겠습니다.
A lot of people, I'm sure, tried to take that power away, whether it was his uncle or anybody else. And he was able to do it. So obviously, he's a pretty smart cookie.
네, 스마트 쿠키, 이렇게 영리한 녀석이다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어떻게 보시나요, 저 표현에 대해서는?
아, 아마도 이제 어쨌든 김정은에 대해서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영리하다.
네.
나이가 어린데 비해서 여러 사람들이 자신의 권력을 빼앗으려고 했는데 잘 버텨냈다. 굉장히 영리한 녀석이다. 물론 녀석이라는 표현을 쓰기는 했지만은 분명히 북한 그 김정은은 제대로 그 파트너로서도 그러니까 무시하지 않고 제대로 우리가 국제사회에서도 중요 관계를 가져와야 된다. 그러니까 무시하지 않고 오히려 좀 인정하는 듯한 발언을 보이기도 한 겁니다.
김정은이 이제 핵실험을 하면 이제 뭐 기분이 나쁘겠느냐 했더니 뭐 썩 좋지는 않겠죠.
얘기하고 있잖아요. 재협상하겠다고. 한국이 요구해서 지금 사드 배치를 한 것이니까 한국이 그거에 대해서 응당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 이게 지금까지 얘기한 맥락이거든요. 저는 이제 해석은 엇갈린다고 얘기는 할 수 있지만 객관적인 상황을 조금 판, 두고 좀 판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우리나라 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거꾸로 뭔가 협상을 할 때 이거 재협상하겠습니다. 이거 문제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국방부 장관이나 외교부 장관이 아니다. 기존은 우리가 합의한 대로 그냥 지킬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 누구 말을 더 신뢰합니까? 우리는? 대통령의 말을 더 신뢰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당연한 얘기인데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맥매스터도 역시 똑같은 얘기를 사실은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지금은 유효하지만 재협상하면 이렇게 할 것이다. 뭐 재협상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재협상도 안 하고 그냥 유효한 것처럼 얘기를 하는 것은 너무 우리 입장에서 해석하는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했던 아까 네 글자가 저는 싹 귀에 들어오는데요. 체스 게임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지금 미국은 체스 게임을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북한 갖다 놓고 북한을 그 저 북한 미사일을 방어하기 위한 사드 시스템, 사드 배치를 갖다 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한국 너네들은 어떡할 거야? 한미 에프티에이는 또 어떡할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체스판에 체스 옮기듯이 이쪽으로 옮길까 이쪽으로 옮길까 지금 미국은 그걸 가지고 고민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는 이쪽으로 옮길지 이쪽으로
문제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바로 맥매스터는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재협상이 있기 전까지 기존 협정은 유, 유효하다는 뜻이다.
네.
두 사람이 같이 통화를 했는데 서로 지금 강조하는 점이 다릅니다. 우리는 기존 협상된 거 문제 없다, 그대로 간다라는 건데 여기는 지금 미국에서는 재협상 가능성을 내비치면서 뭔가 동상이몽이 아니냐, 같은 통화를 했는데 왜 이렇게 말이 다르냐 이런 해석들이 나왔는데 다시 한번 이제 청와대 측에서 오늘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그리고 검찰의 공소장을 봐도 피고인과 뭐 공소를 제기한 쪽의 얘기가 다른 것처럼 같은 전화통화 내용, 어쨌든 번역문을 보고 읽었을 텐데 두 사람의 생각이 다른 걸까요?
네.
아니면 완전히 한 사람이 해석을 잘못한 걸까요?
현 시점에서는 해석은 똑같죠. 현 시점에서는.
현 시점에.
예, 현 시점에서는 어쨌건 지금 재협상을 하기 뭐 한다 안 한다고 결정은 안 됐지만 재협상 있기 전까지 지금 기존의 합의가 유효하다. 그리고 사실상 재협상을 해도 기존의 합의를 뒤엎긴 힘듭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발언을 해놓은 이상 아까 맥매스터 백악관 그 국가안보 보좌관 입장에서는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해놨는데 재협상 여지를 전혀 남겨놓지 않고 그냥 아 원래 기존 입장대로 한국 입장이 맞습니다라고 하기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일 겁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재협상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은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저렇게 발언을 해놓은 것을 아예 무시하고 그냥 한국 입장을 손을 들어줄 수 없는 노릇이다 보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은 양자가 생각이 동일한데 나중에.